자, 현대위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주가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 십일 퍼센트 포지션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아, 지금 손절해야 되나요? 네, 이 질문이 오늘 또 폭주하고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위아 지금 올라가는 게 CES 이천이십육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CES 이천이십육이 뭔지는 알고 좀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거든요. CES 이천이십육은요, 지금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규모의 아이티 가전 전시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대위아가 거기에서 처음으로 단독 부스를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이유가 되면서 급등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좀 기술적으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육십 개로 이제 삼 개월 보면 어때요? 계속 얘가 주가가 이렇게 사만 칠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거의 몇 배 올라갔어요? 두 배 올라갔죠. 그러니까 실제 이 가격에 산 사람들이 목표가 얼마 잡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오만 원에 사면 보통 목표가를 십만 원으로 잡아요. 내가 어떤 제품을 생산해냈어. 그럼 판매하는 금액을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만약 오만 원이라고 가정할 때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해요? 코스트라고 하죠. 원가랑 이거 했을 때 보통 맥시멈 얼마로 잡아요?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하니까 보통 이제 두 배 남겨서 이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십만 또는 이제 십오만 원까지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자리에서 얘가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건데, 어, 주봉상 보면 어때요? 얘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심지를 달고 내려왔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봉상으로는 판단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뭘 보냐, 이제 월봉 보시는 거예요. 월봉을 보면 여러분들이 대략 뭐가 돼요? 이해가 되죠? 아, 얘가 이렇게 올라간 전례가 있구나. 얘가 한 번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갔었네. 그러면 얘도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우리는 이러한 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보면 뭘 보시면 돼요? 얘는 월봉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어디를 돌파했어요? 백이십 선을 돌파했죠. 예, 백이십 선을 처음 돌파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지는 뭐냐? 백이십 선을 처음 돌파하면 제가 제 채널에서 많이 배우신 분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반드시 수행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번 달까지는 올라가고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단기 조정을 준 이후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큰 포지션이 지금 현대위아예요. 그러니까 현재 날짜가 일월 팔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앞으로 어떻게 이십이 일 정도는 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항상 나오는 멘트가 나오죠. 기관하고 외인은 어떻게 월별로 움직인다. 개인은 일희일비하지만 얘네들은 달로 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핸드폰, 핸드폰 요금 일수로 낸다. 있어요? 없죠. 다 월, 월 요금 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얘네들 주가 올릴 때에도 얘네들은 월로 해요. 얘네들은 수익을 내는 게 개인 수익이 아니잖아요. 실적으로 잡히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에 뭐 수익 몇 프로 냈다, 얘네들은 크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결국은 이 현대위아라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예요? 추세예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추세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고, 지금 자리는 뭐예요? 또 여기 전 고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돌파되기 전에는 여기가 전고점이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또 뭐가 되는 거예요? 돌파 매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추세 매매, 돌파 매매 기법을 써온 이유가 뭐냐면, 결국 주식의 에이에스제트는 추세하고 돌파 말고는 설명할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 주식에서 무조건 살아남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예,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현대위아가 원래 주력으로 삼았던 부분이 뭐였냐면, 여러분들 자동차 현대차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 엔진이에요. 그런데 요즘 어때요? 디젤차나 휘발유차도 많이 타지만 요새 뭐 많이 타죠? 전기차 많이 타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전기차에는 엔진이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대 이제 정의선 회장이 아 이거 나중에 엔진 못 쓰면 우리 어떻게 현대위아 망하는 거야? 이제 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 열관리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어줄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전기차 배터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뜨거워지면 어떻게 돼요? 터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 배터리가 너무 차갑지도 뜨뜻하지도 않게 열을 관리해주는 시스템을 해주는 게 어디라는 거예요? 현대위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엔진이 없어도 얘네들이 뭐가 돼요? 미래 먹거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앞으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은요, 절대 엔진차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거는 여러 가지 셈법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제 잠깐 어, 사이드로 벗어나서 보면은 중동이 있죠. 중동이 뭐로 먹고 살아요? 석유로 먹고 살아요. 근데 지금 전 세계가 이렇게 좀 다 이해관계가 맞물려 있는 상황이라면 전 세계가. 근데 중동이 만약에 석유를 더 이상 쓰지 않는다고 해보세요. 그럼 중동이 정세가 어떻게 돼요? 불안해지는 거예요. 왕족 국가가 유지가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중동은 석유가 나니까 왕족을 인정을 하는 거예요. 왜? 석유 팔아가지고 자기네들 풍족하게 먹자. 사우디 일억씩 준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미국이 자율주행 사 기술을, 오 기술을 인정해도 이 석유 산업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석유 매장량이 중동이하고 뭐 베네수엘라 여기가 일 등이지만 그 최근에도 베네수엘라 쳤잖아요. 미국에서. 다 그러한 셈법이 있는 거예요. 베네수엘라가 아무것도 없는 거지 동네면은 미국이 그렇게 들어갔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현대위아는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렌 버핏 투자하고도 조금 비슷한데, 워렌 버핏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본, 그러니까 이제 공장, 땅, 재산, 이거를 되게 높게 평가해요, 워렌 버핏은. 그러니까 이거를 다 팔았을 때 쉐어가 되는 거. 근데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이 공장 땅 재산을 비교했을 때 지금 주가도 뭐예요? 저평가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열관리 시스템까지 생기니까 돈도 들어오고, 어, 테슬라 비엠더블유에도 얘네들 팔 수 있겠네? 라고 하면서 어, 주가 그럼 더 올려야지, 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짜 우리나라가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요새 이제 또 전쟁이 한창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방산 부분도 진출하는 거예요, 현대가. 그러니까 사실 미래 먹거리라고 하면 열관리 시스템인 거고, 방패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뭐예요? 요즘 전쟁이니까 뭐 포신이나 전차 부품 같은 방산 사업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주가가 어떻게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겠지만 일단은 얘가 전고점이 어디예요? 여기란 말이에요. 십만 이천 원. 그래서 얘가 전고점 라인에서 일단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거고, 이번 달까지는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죠. 경우의 수는 이제 두, 크게 두 가지예요. 만약에 이번 달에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이월 달, 삼월 달은 조정이에요. 무조건은 아니지만 한두 달은 조정이 됩니다. 여기 백이십 선이 돌파됐을 때에는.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시, 밀려가지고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와요. 그러면은 점진적으로 또 다음 달하고 다다음 달 올라가요. 그러니까 플랜을 외인들이, 기관들이 어떻게 삼았는지 우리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죠. 네, 이제 그런 부분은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추세와 흐름을 보면 알 수 있고, 일단은 단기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현재 자리에서 보합이거나 조금 조정, 눌림을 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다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 있죠. 저희 팀에서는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매수와 매도 타점 문자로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인 보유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